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코인 시장이 다시 한번 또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역사적인 순간이네요. 비트코인 한 개당 1억을 돌파했죠. 굉장히 비트코인일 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생태계가 또다시 빨갛게 물들으면서 점점 시장 파이가 커지는 것, 아마 여러분들 잘 느끼고 계실 겁니다. 그쵸? 좀 이런 생각도 하실 것 같아요. 아, 나도 비트 그냥 하나 정도만 꼭 사놓을 걸. 아, 비트가 1억을 넘네. 어디까지 갈라나? 앞으로 더 갑니다. 앞으로 더 가고, 이 친구는 이제 디지털 생태계에서 현물금이 있다면 온라인 금으로서 그 경제가 완전히 바뀌는 그 패러다임의 새로운 전환기에 있어서 우리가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비트코인도 꼭 병렬적으로 가져가 주셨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저 또한 리플 유튜버이다 보니까 비트코인의 그런 수량보다는 XRP의 수량이 더 많죠. 지금 현재 year to date 자료라든지 ATH, all time high죠. 자료를 좀 보더라도 지금 XRP만 좀 어때요? 와, 지금 다른 애들은 초록색이 게이지가 꽤 많이 차 있어요. 올해를 시작으로 해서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그쵸? 비트코인 65%, 이더리움 73%, 그쵸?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XRP는 거의 제자리 걸음이에요. 그쵸? 와, 정말 상대적 박탈감이 이만저만 아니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XRP를 투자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물론 메인으로 우리가 가져가는 건 맞지만 마음가짐 자체를, 아, 이 친구는 그냥 사이드 체인으로 내년 말까지 가져가는 거야, 이렇게 좀 마음가짐을 하셨으면 좋겠어. 그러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비트, 이더를 포함한 메이저 알트코인들 있잖아요. 꼭 담아가시면서 불장을 만끽하셔야 될 거 아니야. 우리 돈 벌려고 투자하는 거 맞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멘탈 관리를 위해서 XRP만, only XRP보다는 조금 더 separate 시켜가지고 분산화 작업 꼭 한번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 all time high 지표를 좀 보니까 비트코인은 1억이 넘으면서 이제 완전히 신고가를 찍어버렸단 말이에요. 하지만 아직까지도 많은 메이저 알트코인들은 all time high 찍으려면 멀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팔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쵸? 지금은 우리가 모아갈 때라는 거죠. 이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은 이후에 약 6에서 8개월 정도 있다가 전통 슈퍼사이클이 온다라 그랬고, 그 시기가 딱 미국의 대통령 선거와 맞물려 있다라 그랬어요. 그쵸? 과거 시점도 보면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은 이후에 약 6에서 8개월 정도 있다 어떻게 됐죠? 대상승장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쵸? 지금 우리는 요 시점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도 시점까지는 거리가 있다라는 것. 이제 슬슬 개인 투자자도 참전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왔다 갔다 흔들리기에 개미털기 당하지 말고 끝까지 완전히 반감기의 그 사이클, 슈퍼 사이클이 올 때까지 수량에 집중하면서 분산화 작업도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XRP에 진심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지금 표정을 보면 굉장히 시무룩하죠. 상대적 박탈감이 장난이 아니고, 아, 진짜 이 친구는 진짜 소송은 도대체 진짜 언제 끝나는 거고 이거 올리는 거 맞나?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아요. 지금 XRP를 팔아가지고 비트 이더를 산다? 저는 절대 권장드리지 않고요. 본인이 XRP를 투자하기로 마음 먹었다면은 수량에 내가 몇만 개 모을지 몇천 개 모을지 확실하게 좀 정해두시고 나머지 여유자금으로는 아까 언급드렸던 그런 메이저 코인들, 비트 이더를 포함한 메이저 코인들 분산화 작업하면서 천천히 우리 대상승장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와 내년은 정말 큰 과도기 시점, 큰 하나의 터닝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홍콩 통화청이죠. 홍콩 Monetary Authority. 이 프로젝트 앙상블을 출시하면서 이제 토큰화된 뱅킹을 향해 조금씩 조금씩 움직임을 나아가고 있다. 정말로 모든 자산이 토큰화되는 시장, 그리고 코인으로 모든 것이 결제되는 시장이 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 새로운 금융, 새로운 뱅킹, 새로운 파이낸스가 코인 시장과 함께 불어닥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는 암호화폐 생태계에 대해서 공부를 할 필요가 있고 투자를 천천히 유치하면서 꾸준히 사이클 투자를 해나갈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이 홍콩 통화청뿐만 아니라 동아시아 지역, 싱가포르라든지 중국 자본들 필두로 해가지고 굉장히 크게 크게 암호화폐 생태계가 수용되고 법안들이 발의되고 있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올해 2월 달에 crypto asset, 이 암호 자산에 대한 노출이라고 하면서 홍콩 통화청에서도 이제 슬슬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새로운 금융, 토큰화된 금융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부분 역시 홍콩 통화청 공식 홈페이지고요. 암호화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이제 슬슬 받아들일 준비, 제도권 수용을 준비하고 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이미 전통금융과 맞물려 가지고 굉장히 많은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이제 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수용이 시작됐다라는 걸 의미하거든요. 물론 처음은 스테이블 코인으로 시작이 되면서 CBDC의 세상이 불어닥치겠죠. 그 이후에 암호화폐가 완전히 승인되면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리플의 생태계와 연관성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하고 싶은 요지는 지금 각국의 중앙은행이라든지 기득권 세력들, 그 자산 운용사들이 점점 현물에서 디지털 경제 쪽으로 돈을 옮기면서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이 열리고 있다는 걸 반드시 인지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블랙록 너희는 다 계획이 있었구나 라고 하면서 블랙록의 CEO죠. 레리 핑크가 비트코인 ETF로 대박을 내기까지 한 일들, 지금 현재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약 17만 5천 개의 비트코인을 매집했는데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이 블랙록은 비트코인 ETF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거의 20만 개 육박한 비트코인을 매집했죠. 그들은 다 계획이 있었습니다. 과거 2017년도까지만 해도 레리 핑크가 뭐라 그랬죠?
비트코인은 돈 세탁을 위한 돈이야. 쓸모없는 돈이야. 하지만 지금 가격이 어떻죠? 개당 1억이 넘었어요, 여러분들. 그들이 말하는 것, 그들이 언론에서 뿌려대는 것, 그들의 시기의 저울질에 우리는 절대 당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확실하게 인지를 통해서 이 디지털 경제를 수용할 준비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겠죠. 그뿐만 아니라 블랙록 같은 경우는 또 막대한 자산을 본인들이 흡수하기 위해서 수수료 경쟁에 있어서 또 굉장히 우위를 차지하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또 굉장히 많은 베이비부머 세대들의 자금들이 들어왔을 수 있었고요. 사실 그 블랙록 같은 세계 globalist들은 2022년도부터 암호화폐 시장을 천천히 준비하면서 지금의 불장, 이제 곧 다가오는 불장을 준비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하면서 이런 언론에 얽매이지 말고 본인의 지조대로 꾸준하게 수량에 집중을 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 기사 봤을 때 퍼펙트 스톰이 온다, 경기 침체가 온다라고 많은 언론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에 더해서 플러스로 금리 인상이 될 수 있다, 인하가 될 수 있다, 아니다, 금리가 동결될 것이다. 계속적으로 헷갈리는 주제들을 뿌려대면서 대중들을 헷갈리게 하고 있다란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일단 한 번의 경기 침체가 올 거야. 올해 중반부가 되든 올해 연말이 되든 내년 초가 되든 올 건데 아직 그 시기가 언제라고 확실하게 단정짓지는 못해요. 왜 그렇죠? 그들은 많은 지표를 통해서 CPI, PPI 지수, 실업자 청구 건수, 금리, 유가, 전쟁, 바이러스 등등을 통해서 세계 경제를 쥐락펴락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또 소비자 물가지수, CPI 지수로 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죠. 금리 인하 신중론의 힘을 받을 것이다. 금리 인하는 조금 더 연기될 것이다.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코어를 잡을 것은 한 번의 경기 침체가 있는 부분에 있어서 달러의 역사가 끝나는 부분에 새로운 금융을 넣는 부분, 반드시 우리가 치르고 넘어가야 될 경기 침체가 한번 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새로운 경제, 새로운 금융시장이 열릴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겠죠. 이 역시 모두 그들끼리의 다 계획이 있을 것이다. 우리가 100% 알 수는 없겠지만 그들이 지표들을 어떻게 핸들링하고 시장을 드라이빙하는지 면밀하게 저 또한 살펴볼 것이니까요. 천천히 우리는 모아가는 것에 집중을 해주시고 제가 매 영상마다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어떤 상황인지를 좀 말씀을 드릴 거니까 꾸준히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확실한 거는 지금 현재는 아직까지도 기관급들이 들어와서 시장을 만들고 있는 FOMO의 초기 시장이라는 것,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비트코인 1억 찍었으면 이제 알트코인 쪽으로 시장이 불어닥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우리는 엉덩이 무겁게 본인이 가진 수량 잘 지키면서 천천히 그 파도를 기다리시면 되겠죠. 다음 기사 봤을 때 이 XRP 레저 AMM 자동화 마켓 메이커 개정안이 과반수 투표로 통과됐어요. 그쵸? 그러면서 XRP 레저의 생태계가 점점 탄탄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이 Automatic Market Maker라는 자동화 마켓 메이커는 말 그대로 우리가 송금하는 부분에 있어서 시장을 형성해주겠다. 자동으로 유동성 풀을 공급해주겠다. 거기에 더해서 이제 DEX의 기술까지 XRP 레저로 통합시키기 위해 리플의 CTO 등 기술진들은 연구하고 있죠.
그 부분에 있어서 암호화폐 유동성 창구를 하는 미국 거래소인 업홀드가 또 뒷배로 있고요. 슬슬 자동화 마켓 메이커라든지 DEX의 기술, 업홀드와의 파트너십 등등을 통해서 이 XRP 레저의 망은 점점 단단해지고 있고요. 이 XRP 레저의 망은 미래 금융에 있어서 new finance에 있어서 one solution을 담당할 수 있는 하나의 연결다리 역할, interledger protocol의 개념이 빛을 발하는 시기가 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것이 바로 저의 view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XRP를 투자하는 것이겠죠. 하지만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적 박탈감이 너무 세. 지금 가격이 XRP만 너무 안 오르니까 힘들어. 그렇기 때문에 분산화 작업을 반드시 해주시면서 사이클 투자, 내년 말까지 XRP는 천천히 같이 가져가 봅시다. 다음 기사 봤을 때 비트코인 기관 수용으로서 2030년 전에는 100만 달러 넘을 거야. 한화로 10억, 13억, 15억 넘을 수 있다라고 아크인베스트의 수장이죠. 캐시우드 돈나무 누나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 암호화폐를 투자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눈여겨보는 인물이 총 3명 정도 있거든요. 첫 번째로 암호화폐 생태계에 있어서 예언자로 불리우는 비트맥스의 창시자죠. 아서 헤이즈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돈의 맛을 아주 기가 막히게 읽는 사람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 중에 한 명이 캐시우드, 아크인베스트의 수장이고요. 두 번째가 바로 소프트뱅크의 회장인 손정의 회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또한 캐시우드가 2030년 전에 비트코인이 10억이 넘을 수 있다? 저 또한 굉장히 동의하는 바이고요. 이들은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도 있지만 미래를 설계하는 또 하나의 세력의 일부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게 좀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돈나무 언니라고 불리우는 캐시우드는 과거까지 코인베이스의 거의 대주주로서 있었죠. 굉장히 코인베이스의 주식을 많이 보유하면서 대주주 명단에도 올랐었는데 최근에 코인베이스가 굉장히 많이 오르니까 이 캐시우드는 어떻게 했죠? 코인베이스를 매각하고 어떤 주식을 샀냐? 바로 테슬라를 샀단 말이에요. 지금 현재 테슬라는 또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돈의 냄새를 맡고 코인베이스를 통해 높은 수익률을 만들면서 지금 현재 저평가되어 있는 테슬라를 줍줍한 거죠. 어떻게 보면 이 캐시우드의 움직임만 잘 따라가도 우리가 또 좋은 수익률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까지 좀 들더라고요. 한 번 더 나아가서 제가 방금 언급드렸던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 잘 아시죠? 비전펀드 수익을 힘입어서 이제 슬슬 흑자를 내기 시작했는데, 이 비전펀드는 일본의 손정의 회장 그 돈뿐만 아니라 중동머니가 들어와 있거든요. 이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아랍에미레이트 UAE의 무비달러 역시 투자가 유치가 되면서 굉장히 큰 돈이 비전펀드에 쏠리면서 미래를 설계하고 다음 문명을 준비했단 말이에요. 그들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한번 보면 지금 다 대박난 그런 주식과 기관들밖에 없거든요. 최근에 나스닥에 상장된 반도체 설계회사죠. ARM, 암도 있고요. 사무실을 공유하는 플랫폼의 넘버원이죠. 위워크에도 굉장히 크게 투자가 유치됐었고, 미국을 필두로 한 승차 공유 서비스죠. 우버라든지 최근에 엔비디아 굉장히 많이 올랐죠. 엔비디아도 가지고 있었고요. 우버뿐만 아니라 동남아 시장의 승차 공유 서비스 그랩, 더 나아가 인도의 페이티엠 모두 다 리플과 연결될 수밖에 없는 그런 페이망이죠. 그들은 이런 굵직한 회사들에 미리 투자하면서 자리를 선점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ARM 주가 급등을 통해서 이 손정의 회장은 자산 5조 원을 순식간에 벌어들이는 일 또한 있었죠. 돈 냄새를 잘 맡는 캐시우드와 손정의 회장의 움직임을 잘 볼 필요가 있어요. 손정의 회장의 일본 SBI 그룹이 손정의를 뒷배로 하고 있는 거 말씀을 드렸죠. 플러스 알파로 탄소 배출권 거래소를 설립하면서 앞으로 기업들이 추진해 나아가는 ESG 경영 또한 얼마나 더 성장할지 이미 그들이 자리를 섭렵하고 있다라는 것 병렬적으로 봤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투자하는 리플과 SBI 그룹은 합작회사를 가지고 있죠. 이 또한 미래가 정해져 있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SBI가 60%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 리플이 40%의 지분을 가지면서 전 세계를 아우르는 swift 송금망을 하나로 연결하는 부분에 있어서 리플 payment 반드시 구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리플사가 SBI와 손을 잡았고 그 뒷배에는 어떤 세력들이 있는지를 바라보게 된다면 우리가 리플을 반드시 내년까지는 천천히 time leverage를 할 만한 가치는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 SBI 그룹이 여러 가지의 자회사를 거느리고 있지만 이미 R3와 굉장히 친화적으로 가고 있고 미국의 중앙예탁기관인 DTCC와도 연관되면서 결국에는 swift 망을 대체하는 것은 리플의 망, 리플 payment가 B2B 결제에서는 활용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미 그 부분은 IMF라든지 BIS 같은 그런 금융의 우두머리 세력들의 보고서와 논문에서 많이 입증이 된 바가 있었고요. Smart contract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모든 게 연결이 되면서 이더리움의 버추얼 머신뿐만 아니라 솔라나의 smart contract 역시 하나로 연결되는 그런 하이브리드 블록체인 또한 급부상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 플러스 알파로 XDC, XinFin 네트워크로서 무역의 망을 하나의 솔루션으로 trade finance와 같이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 이미 세력들은 이 ISO 20022 messaging 표준을 통해서 그와 준수되는 토큰들 XDC라든지 XRP라든지 XLM 이런 금융과 연관된 토큰들의 자리를 선점해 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점점 세상이 변하고 있어요. 그쵸? 이제 트위터도 새로운 금융 앱으로서 도지코인 결제를 올해 안에 도입할 것으로 사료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도지코인 지금 팔 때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손정의 회장이 투자했었던 우버가 또 보이네요. 그와 더해서 동남아 시장과 함께 가는 그랩 역시 모두 승차 공유 서비스에 있어서 자율주행 시대가 오는 부분, AI와 블록체인으로 결제가 이루어지는 그런 4차 산업혁명이 불어닥치고 있고요. 점점 더 빠른 인터넷 송수신망이 깔리면서 버퍼링이 없는 굉장히 빠른 통신망이 구현될 것이고요. 이런 미디어를 접하는 부분에 있어서 스포티파이 같은 이런 플랫폼도 점점 급부상하면서 우리가 조금 더 스마트한 세상에서 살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달러의 역사가 끝나가는 부분에 있어서 비트코인이 탄생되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 결과론적으로 금융의 망을 바꾸는 것은 비트코인이 아닌 XRP라는 것. 하지만 이것은 너무나 확장성이 크기 때문에 세력이 집중적으로 잡아서 물어뜯고 눌러놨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저의 view를 참고해 주시면서 끝까지 가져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크지 않지만 속에 잠겨 있는 것은 어마무시하게 크게 그 포텐셜이 자리하고 있다라는 거, 우리는 이 기관들과 함께 그 세력들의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관찰하면서 모든 것은 연결될 수밖에 없는 새로운 금융의 망이 오는 부분에 있어서 이 친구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 거 다시 한번 확신의 순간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세력들이 왜 리플에 초기부터 투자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크게 흔들릴 것 아니라 크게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게 아니라 정말 기회의 순간에 살고 있구나라고 느낄 수 있지 않을까요? 여기도 나오죠. SBI 그룹, 그리고 스페인의 최대 은행 산탄데르, 구글 벤처스죠. GV, 더 나가서 코어 캐피탈, CME 벤처스, 그리고 보스턴 컨설팅 그룹 디지털 벤처스도 있고요. 미국의 최대 벤처 캐피탈사죠. 앤드리슨 호로이츠, 액센추어, 영국의 금권 스탠다드 차타드, 삼성의 하드디스크 사업부를 인수한 시게이트까지 왜 그들이 리플에 투자했을까? 이게 왜 리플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가치 있는 인터넷 구축으로서 그들과 함께 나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bitcoin 1억 넘었어. 아, bitcoin 샀어야 되는데 bitcoin이 좋은데. 근데 이 뒤에는 어떤 토큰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고 어떤 새로운 금융의 망이 연결돼 있는지, 어떤 토큰과 어떤 생태계가 금융과 연결되는지를 본다면 사실 이 친구가 끝판왕은 맞아요. 가격을 보면 힘들 수 있어요. 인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렬적으로 우리가 사이드 체인으로 여러 가지 토큰의 분산화 작업을 하자는 거예요. 그렇죠? 멘탈 관리 잘 하시면서 끝까지 투자 이어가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